자, 태풍이 오기 전날 밑밥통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밑밥통은 뭐 밑밥을 마는 기계인데 청소하는 집이 거의 없어요. <laughs> 저희는 하루에 한 번씩 청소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일반 청소가 아니라 한 삼, 사 개월에 한 번씩 하는 음, 음, 완전 분해해 가지고 요 안을 다 깨끗이 청소를 할 거예요.
이거 뚜껑 따면 어차피 보이잖아.
자, 오늘 왜 이 짓을 하느냐? 어, 내일 태풍도 오는데요. 어, 가게에 손님이 없어요. 그래서 미리 사전 준비 겸 또 추석 때부터 바빠지니까 준비를 하려고 이제 누님이 위에 딱공을 떼고 있습니다. 자, 밑밥기계 딱공을 분리하겠습니다. 들어봐, 힘 좀 더 쓰고. 자, 뒤에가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기계 안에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음, 그래도 아직까지는 양호한 편이에요. 음, 전원을 넣으면 요런 식으로 톱니바퀴가 돌아갑니다. 그래서 틀이 이 들어가서 요렇게 밑밥이 섞이는 거예요. 자, 요 안에 있는 이런 찌꺼기들을 싹 이제 정리를 할 겁니다. 자, 태풍이 오기 전, 음, 전야제입니다. 오늘이 오 일인데요. 내일은 육 일부터, 어, 태풍 링링, 십삼 호 태풍 링링이 제주도를 이제 비껴서 지나갑니다. 이게 유월, 아니, 구월 칠일인 내일 모레에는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줘서 서울 경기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요. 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희 가게도, 어, 하루 일찍 밑밥 기계를 정리를 하고 밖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어, 완전 분해 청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청소를 일 년에 두 번 정도 하고, 어, 그날그날 저희는 영업이 마감이 되면은 밑밥 기계를 물 청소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보다 조금 더 밑밥을 또 저희들 손으로 만지면서 밑밥, 밑밥을 개기 때문에, 어, 조금 더 쾌적하게 냄새나지 않는 밑밥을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평온합니다. 항상 태풍 오기 전에는 태풍 전야는 잔잔한 것 같아요. 하지만 내일부터는 엄청난 비바람이 올 것 같습니다. 방금 십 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정말 장마철, 가을 장마철의 날씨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갑자기 밑밥 정리를 이렇게 밑밥통 기계 닦고 있는데 비가 엄청 내렸습니다. 그래서 누님이 이미 비 맞은 김에 마저 정리하겠다고 저러고 있는데 참 미안한데요. <laughs> 빗소리 에이에스엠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누님이 밑밥 본체는 깨끗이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깨끗이 정리해가지고, 저기 아주머니, <laughs> 저기 아주머니 여기 좀 보시고요. 낚시방 업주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돈 벌기가 쉬운지 알았습니까? <laughs> 오늘 본의 아니게 음, 더러운 모습들 조금 보여드린 것 같은데, 저희가 이만큼 음, 주변 관리를 좀 성격상 지저분하게 운영하진 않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또 손님들에게 어, 다가가는 모습일 것 같고 사랑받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제로낚시 주인장이 어, 태풍이 오기 전날 손님이 없는 관계로 브이로그를 <laughs> 짤막하게 해봤고요. 음, 다음에는 조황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제로낚시 주인장이었습니다.